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은혜의 기념비가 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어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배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들이 받은 절반에서 이것들을 거두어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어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 가운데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는 레위인에게 줄 것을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또한 지휘관들이 모세에게 나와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을 계수해 보니 한 사람도 줄지 아니하였음을 말하고 자신들이 받은 모든 금붙이들을 속죄함을 받기 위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모세는 여호와 앞에서 금을 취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기념물을 삼습니다. 미디안과의 전쟁 보고서는 풍성함과 풍요로움이 가득 넘쳤습니다. 더 나아가 죽음을 맛본 아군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즉 완전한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전쟁은 실패와 낙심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전쟁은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는 완전한 전쟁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가 완전한 승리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얻게 된 전리품들은 상당한 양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얻게 된 전리품이 그들의 힘과 능력에 의해 얻게 된 것이 아니었기에 하나님은 전쟁에 나가지 않는 백성들에게도 나누어 줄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전쟁에 나간 사람들로 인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음을 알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나의 능력과 지혜 때문이 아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가진 것을 나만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이웃들과 함께 흘려보내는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며 고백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리고 맞은편 앞 요단 앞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달아야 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니 미디안과의 전쟁은 가나안 땅에서 진행될 전쟁의 예고편이었고 전쟁의 승리가 사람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에 있음에 오직 순종함에 있음에 알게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승리는 오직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패배함이 없는 눈물 없는 완전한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기억하며 내 삶의 어려움, 말씀의 순종함으로 이겨나가길 원합니다. 죄로 인한 심판의 모델이 아닌 순종을 위한 은혜의 모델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